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잘 지내셨죠, 여러분? 음. 오늘 제가 알려드릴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어, 봄에 가장 걸맞는 wet hair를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앞머리를 약간만 웨이브를 넣어서 어, 젤로 표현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머리를 살짝 묶으신 다음에 뒷머리를 약간 빼주시고 앞머리 부분 가르마는 상관없어요. 그게 여러분들이 보시고 가르마는 설정을 하시면 되시거든요. 그래서 앞에 부분 이렇게 하나랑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 사이드 있는 부분 살짝, 어, 저는 이제 숱이 별로 없으니까 여기, 그 다음에 가운데, 그 다음에 이렇게 총 이렇게 네 개로 나누어서 하시면 돼요. 근데 조금 더 웨이브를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약간 더 빼서 하셔도 되고, 저는 이제 나머리, 나머지 머리는 약간 빼볼게요. 이렇게 빼서 핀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처리를 하고 가로, 이렇게 내가 내고자 하는 부분만 살짝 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운데 머리랑 그다음에 여기 사이드 머리랑 그다음에 여기 밑에 머리 이렇게 세 가지 빼놨거든요. 음. 일단 고데기는 이렇게 반달 형태의 고데기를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 작은 고데기 있으시면은 그거를 사용하셔도 되고, 반달 고데기로 제가 한번 연출을 해볼게요. 여기 사이드 먼저 각도를 약간 들은 상태에서 반달 고데기 그, 그대로 넣은 다음에 약간 밑으로 이렇게 빼듯이 살짝 빼주시는 거예요. 넣은 상태에서 너무 웨이브를 많이 주지 않고 살짝 이렇게 끝선이 약간 볼륨감이 생기면서 끝선만 뒷방향으로 가게끔, 그 다음에 여기 그렛나루 있는데도 살짝 볼륨을 주시고, 옆에 조금 얼굴 형태에 따라서 약간 페이스 라인을 좀 덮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살짝 넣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앞머리 부분도 가운데만 이렇게 자, 사이드도 고데기를 입이 밑으로 내려가게 해서 살짝 이렇게 하면은 옆으로 넘어가요. 이거를 이렇게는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머리 부분을 넣으신 상태에서 밑으로 빠지듯이 이렇게. 음, 벌써 이제 wet, 하, wet hair 하기 전에 토대가 이제 만들어지고 있죠? 음, 자, 여기 사이드도 약간 아래로 해서 조심하셔야 돼요. 고데기 항상 얼굴 쪽에 할 때는 항상 조심히 잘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저는 이쪽 부분이 많이 꺼져 있기 때문에 여기도 살짝 밑으로 내리듯이 이렇게 웨이브를 연출을 해, 해주는 거예요. 잘 보이시죠? 이렇게 방향대로, 얼굴형 방향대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세요. 자, 이 상태에서 머리를 풀으셔도 되고 묶으셔도 되는데, 일단 첫 번째는 묶으셔서 했을 때에 약간 포인트적으로 앞머리를 가볍게 내리는, 어, 시스루 웨이트 헤어입니다. 웨이트 헤어를 할 수 있게끔 오일이 이렇게 나와요. 음, 이거는 제가 그 일본에 다녀오신 제 그 구독자분의 한 분이 저한테 선물을 주셔가지고 제가 이 오일을 지금 굉장히 잘 쓰고 있거든요. 아, 쓰담아 고마워. <laughs> 자, 이거 한번 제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약간 베이비 오일 같은데 조금 더 이렇게 질감 표현이 되게 잘 돼요. 그거는 이제 오일, 몸에 바르는 오일이고, 이건 정말 헤어에 바를 수 있게끔 나온, 어, 스타일이어가지고 요즘에 굉장히 인싸들이 많이 사용하는 그런 오일입니다. 근데 무슨 오일이든 바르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토대만 잘 바르신 상태에서 손끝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 발랐던 머리 모양 있죠? 그 부분에다가 살짝 젓듯이 발라주세요. 어, 보이시죠? 벌써 이렇게 약간 오일리하게 약간 가볍게 발려지면서, 음. 자, 방향대로 한 번씩 발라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바르신 다음에 포인트 제가 알려드릴게요. 바를 때 머리 단면을 그냥 하나로 다 잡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넣으신 상태에서 표면을 이렇게 조금 떨어뜨려 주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카락이 한 개 한 개 뭉치는 듯한 느낌으로, 하나로 다 뭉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갈라지게끔, 그게 더 훨씬 매끄러우면서 율동감 있게 표현이 예쁘게 되시거든요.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처럼 자연스럽게 연결된 거랑 하나씩 이렇게 떨어져서 뭉쳐서 나간 거랑은 약간 훨씬 이쪽이 더 자연스럽지 않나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바르실 때 약간 이렇게 떨어뜨려 주세요. 그래야지 얼굴도 훨씬 더 작아 보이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 그러니까 연출을 한 듯 안 한 듯한 느낌으로 연출이 되세요. 음, 자, 이렇게 보이시죠? 젖은 듯하게, 젖은 듯한 웨이브 연출과 묶었을 때 앞머리를 포인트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 음. 마음에 드는데요? 예쁜데요? 금방 손쉽게 이 반달 고데기 하나랑 이 오일 하나를 가지고 계시면은 충분히 이러한 스타일을 낼 수가 있고, 또 요즘, 요즘에 잡지책에 보면은 뭐 엘레나 코스모폴리탄 같은데 어, 전면에 보시면 이렇게 약간 wet hair를 많이 했을 거예요. 왜냐면, 어, 봄이나 여름에는 약간 이제 물놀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가고 약간 시원해 보이고 이렇게, 어, 좀 화사하게, 그리고 약간 좀 글로시한 느낌을 연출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올, 작년에도 그랬지만 올해도 약간 이렇게 앞머리를 포인트적으로 wet hair를 하는 것이, 어, 트렌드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옆머리 같은 경우에도 묶으셔도 되고 안 묶으셔도 되는데, 이제 묶으실 때는 손에 발려진 오일 있죠? 이걸 한번 모발에다가 살짝 다 발라주세요. 음.
전체적으로 약간 연결성이 조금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르신 상태에서 실핀, 우리 컬러핀 같은 거 있으시죠? 컬러핀 같은 거를 이쪽에 어 약간 이제 가르마가 많이 타져 있는 반대 방향에다가 꽂으시면 훨씬 더 어 예쁘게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wet hair를 하시고 나서 약간 무게감 때문에 모발이 하루 동안 유지가 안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왁스 스프레이를 살짝 뿌리셔서 고정력 있게 연출하시면 되세요. 항상 뿌리실 때는 모근 쪽을 약간 드신 상태에서 겉머리에다가 볼륨감 있게 하나씩 자리를 잡아주면서 뿌려주십니다. 이쪽도 살짝 묻혀서 뿌려주시면 되세요. 어, 여러분 어떠세요? 저 묶은 머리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 음. 자, 여러분, 어, 오늘 알려드린 영상은 앞머리를 포인트적으로 wet hair를 알려드렸고요. 집에서 손쉽게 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뜨랑민경이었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